안녕하세요, 김상드입니다. 오늘의 콘텐츠, 고인물들은 세르카 대비해서 어떤 것들을 하는지, 개인적으로 원정대 점검도 좀 할 겸 세르카 대비 김상드 원정대 점검하는 걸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게 수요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게 저의 원정대 식스맨입니다. 세르카 노멀 가는 캐릭이 3캐릭, 세르카 하드 가는 캐릭이 1캐릭, 세르카 nightmare 난이도를 가는 게 한 캐릭이 있습니다. 각각 한 캐릭씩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준비하고 있는지, 스펙컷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얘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스펙컷인데요. 근데 이게 뭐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평균에서 한 플러스 5레벨 정도 한 값이거든요. 서폿은 라포시면 아무나 그냥 받을 것 같고, 라딜이면 먼저 <laughs> 신청한 괜찮은 스펙인 사람 받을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노멀 기준 2200에서 2400 정도, 하드는 3600에서 3800 정도, nightmare는 4300에서 4500 정도가 최소 컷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또 nightmare 구간은 5000 넘으시는 분, 6000 되시는 분, 뭐 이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끼리끼리 아마 구성이 될 것 같아요. 그럼 nightmare를 가고 싶어 하는 저희 본캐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캐릭터가 저의 본캐인데요. 1750레벨, 전투력은 5000, 장술사로 키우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nightmare try를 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상태로 그냥 쭉 갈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이 전투력을 구성을 했는지 간단하게 좀 얘기를 드리면은, 일단 악세는 상중악세들을 구비를 해서 끼고 있습니다. 상중악세 근데 옛날에 산 겁니다. 옛날에 그 뭐 아는 사람들은 있을지 모르겠는데 강습 레이드 <laughs> 나왔을 때 상중악세 사가지고 그걸로 지금까지 살고 있거든요. 상중 치고는 좋은 상중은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 이거를 상상으로 바꾸기에는 악세는 좀 애매한 감이 있어가지고 뭐 지금 어차피 스펙도 충분한데 상중으로 그냥 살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팔찌는 이게 로펙 기준으로는 14% 정도 나오는 팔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돌 같은 경우는 16돌 아드타데 돌을 끼고 있습니다. 요거는 옛날에 엘가시아 좀 나왔을 때인가? 그때 만들었나? 뭐 아무튼 기억 안 나요. 그리고 무기는 25강에 폰백 찍어놨고요. 상제는 뭐 당연히 다 되어 있고, 장갑만 25강이고 나머지는 23, 23, 24, 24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깔끔하죠? 당연하겠지만 전압도 있고요. 각인은 원한 두 칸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읽어놨습니다. 원한도 지금 저한테는 굉장히 효율적인 스펙업 수단이에요. 지금 보니까 하나 더 읽으면 원한 한 칸 더 올라가네. 근데 저는 안 읽을 겁니다. <laughs> 일단은 제가 최근에 유튜브 쇼츠를 올린 거 보시면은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해가지고 나중에 읽으라고 했었잖아요. 뭐 그것도 그건데 원한을 제가 다 읽는 순간 그때부터 유각 선택권을 주면 나는 그때부터 손해보잖아. 그래서 <laughs> 매번 로아가 뭐 실수하거나 축하할 일 생길 때마다 그때 한 장씩 주시니까 그걸로 이제 풀유각 채우려고 아끼고 있습니다. 잘먹인가요 이거? 뭐 아무튼 그리고 사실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타대를 빼고 질증을 넣은 다음에 97도를 바꿀 계획을 하고는 있어요. 아드에든 97도를 뽑아놨습니다. 뽑아놨는데 제가 질증 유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타대로 갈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석 10컵 하나에 10작 하나, 그리고 9렙이 6개 있고 8레벨이 3개 있습니다. 지금 욕심으로는 10레벨 자결을 하나 더 구매하고 싶기는 해요. 뭐 지금 급한 거는 보석이 아니라 세르카 나온 이후에 스펙업 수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래서 일단은 참고 있습니다. 카드는 거의 다 했습니다. 수급인만 지금 안 돼 있거든요. 이거는 선택팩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수급잇이 필요하면은 그때 선택팩 까가지고 전부 다 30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뭐 세르카 레이드 내가 봤을 때는 뭐 세구빗으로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듭니다. 그림자 레이드라는 거를 처음으로 시도하는 거기도 해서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그런 모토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카드로 특수성을 주기보다는 세구빗으로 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크그리드 쪽이 제가 조금 힘을 준 부분입니다. 아, 이 사람 스펙 왜 이렇게 좋아? 왜 점수가 이렇게 높지? 아크그리드 때문에 그래요. <laughs> 좀 사기를 쳤습니다. 고대의 코어가 3개가 있어요. 물론 이게 부수는 일격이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게 어디야? 그 gem도 보면은 공격력 46, 보피 26, 추피 42, 뭐 엔간치 그래도 돼 있죠. 여기에는 골드를 꽤 썼습니다. 아크그리드에 좀 투자를 많이 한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마 뭐 지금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세르카 try를 하긴 할 건데, 세르카를 클리어하고 나서 계승 나오는 그 사이즈 좀 보고 돈 쓸 때가 생기면은 아마 gem을 더 깎고 보석을 좀 투자해주는 이 두 가지 쪽으로 아마 투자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보통 세르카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정보창에 있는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세팅이에요. 세팅. 스킬 세팅 같은 거 있잖아요. 한번 세팅을 쫙 정리를 한 게 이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또 고장술사 가이드 올라온 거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크 패시브를 정말 짜임새 있게 좀 조정을 했습니다. 치명 신속 비율이 치명이 좀 더 높죠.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 레이드가 처음 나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쿨 타임마다 따박따박 박는 게 쉽지는 않아요. 한 번 딜 타임 나왔을 때 확실하게 박을 수 있게 치명은 좀 높게 책정을 합니다. 제 개인의 생각으로는 그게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치명을 좀 위주로 구성을 했고, 뭔가를 쓰는데 치적이 없을 때의 뭔가와 치적이 있을 때의 뭔가 이 두 개를 통합 프리셋으로 세팅을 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무래도 본캐 구간이다 보니까 시너지에 따른 고점을 최대한 뽑으려고 세팅을 좀 해두는 편이죠. 그리고 본캐 쪽은 진화 6랭크 26레벨, 깨달음은 6랭크 27레벨, 도약은 6랭크 26레벨 이렇게 적당히 올려두긴 했습니다. 1740, 50쪽 넘어오면은 그래도 나름 효율이 나오거든요. 완전 최상위권에서만 올리는 거예요. 그 외에는 돈 아까우니까 올리지 마세요. 배틀 아이템 같은 경우는 아직 구비를 좀 안 하긴 했어. 이거 정령의 회복량이 제가 좀 모자라요. 지금 보면은 빗정가는 400개 있거든요. 정가가 좀 모자라서 지금 정가를 좀 살까? 1000개 정도는 지금 구매를 좀 해놓고, 그 뉴비분들은 아니 정령의 회복약이 모자라? 말이 안 되는데 이러실 수 있는데 아드 막 쓰고 맞딜하면서 딜하시는 분들은 정령의 회복약이 꽤 모자른 편이거든요. 제가 그런 류에 해당이 돼가지고 정령의 회복약 좀 사놓고, 그다음에 암수, 비담수, 파괴폭탄, 회오리 수류탄, 요즘에는 또 많이 쓰는 게 비성폭, 비성부, 그리고 아드 강물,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는 몇백 개씩 구비를 해둡니다. 원정대 전체 공유이기 때문에 이렇게 왕창 까놓고 그때그때 좀 풍족하게 좀 쓰는 편입니다. 본캐는 자랑만 했네. 아무튼 이렇게 구성을 해서 갑니다. 준비는 완벽한 것 같습니다. try는 아마 노말 깨고 하드 깨고 그 다음에 nightmare를 마지막에 아마 갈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일단 가기 전에 보석 빼고 전압도 좀 빼고 <laughs> 쌀먹 아닙니다. 나이스단입니다. 다음은 부캐 광사부 소울이터입니다. 세르카 하드 난이도를 도전할 건데요. 최소 3600 그리고 3800 요 정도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4182 전투력이면 충분히 이것도 여유롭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딱히 spec up을 안 하고 일단은 볼 건데 어떻게 이 4182를 만들었는지 궁금하신 분은 있을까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악세는 너무너무 아쉽지만 중중악세입니다. 이것도 옛날에 산 거예요. 옛날에 언제지? 하루둠 나왔을 때였나? 뭐 아무튼 엄청 옛날입니다. 야, 이거 중중 사두면은 엄청 오래 쓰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샀났는데 그때 이후로 아직까지 중중악세로 다니고 있어요. 사실 이 스펙에 비해서는 조금 낮기는 합니다. 상중이나 상상악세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가성비이기는 한데요. 지금 제가 악세를 제외한 나머지 쪽에서 스펙이 꽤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굳이 바꿀 필요성을 못 느껴서 그냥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찌는 제가 광사부라서 특화 효율을 받지는 못하는데 CP의 치적 이중이 있어서 이거를 그냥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은 96돌, 낙원 나오면은 항상 얘한테 몰아주고 97돌 주려고 계속 노력은 하고 있어요. 무기는 24강, 모품은 100입니다. 24강에서 25강을 내가 이거를 넣어놨나? 지금 보시면은 24강에서 운파도 안 넣어놨어요. <laughs> 인내심이 대단하다라고 저 개인적으로도 생각을 합니다. 와, 이걸 25강을 참어? 네, 전 참아요. <laughs> 25강은 손해니까 뭐 원트가 될 거다라는 그런 헛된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왜 why? 저는 제 서머너를 25강을 500만 골로 가야 하던 시절에 장기백을 받기 때문에 그때의 상처가 아직 아물지 못해서 24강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방어구는 전부 다 21강을 해두고 상제는 전부 다 40을 해놨습니다. 세르카를 갔다 와서 계승을 한 뒤에 그 뒤에 spec up을 해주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일주일만 참고, 뭐 무기 이펙트 보라색 이거 마렵긴 한데요. 저 지금 무기 이펙트 끄고 다니는 거 보이시죠? <laughs> 무기 이펙트 끄면 괜찮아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인 같은 경우는 원한 빼고 풀 유학인데 이 안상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사실 try면은 안상이 좀 애매하기는 해요. 이거를 딴 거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볼게요. 종마 카드로 안상 try 했으니까 세르카도 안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근거 없는 자신감이 좀 있어가지고 뭐 아무튼 이것 때문에 물약이 없는 건가? <laughs> 보석은 전부 다 8렙 보석입니다. 사실 지금 구간에서는 9렙 보석을 한 3, 4개 정도는 줘야 돼요. 이것도 참는 중입니다. 세르카 나오고 상황 좀 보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크그리드가 죄송합니다. 얘도 운이 좋아가지고 고대 2개에 유물 4개인데요. 아크그리드 잼작은 막 엄청 되진 않았어요. 그래도 남들이 봤을 때 꿀리지 않는 그런 아크그리드는 제가 만들어 놨다고는 생각을 해요. 얘는 본캐가 아니라 부캐이기 때문에 뭐 적당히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세팅 같은 부분도 영치적일 때는 예감이랑 달인을 넣고, 그 다음에 치적이 들어오면은 분쇄랑 한돌로 바꿔 끼는 뭐 이런 식으로 좀 아마 갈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얘도 아무것도 손대지 않고 이대로 갈 겁니다. 1730 하드랑 1740에서 계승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 계승 나오는 단계의 캐릭터들은 스펙업을 최소한으로 하고 그 다음에 그냥 갈 거예요. 물론 최소한임에도 불구하고 전투력이 꽤 높긴 하죠. 스트레스 없이 가는 게 저는 모토예요. 진짜 땅랩에 딱컷으로 레이드 가는 거? 그거는 제가 선호하는 건 아닙니다. 초반에 좀 많이 투자를 해서 여유롭게 커트라인을 맞춰놨고, 그리고 계승 이후에 다시 한번 boosting을 할 골드를 모으는 그런 플랜을 짜서 하고 있습니다. 다음 노멀 캐릭 보겠습니다. 1721레벨 노멀 가는 캐릭입니다. 전투력이 이상하죠? 보석이 없어서 그런 건데요. 제가 나이스단 본캐와 같은 직업을 키우기 때문에 본캐의 보석을 이렇게 가져와서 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3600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바타도 전설 아바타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laughs> 전설 아바타까지 네, <laughs> 야무지게 돌려 입어가지고 네, 그래서 3670 전투력을 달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야, 이게 참, 네, 나이스단이 이런 상위권 구간, 그리고 뭔가 스펙컷을 좀 빡빡하게 맞춰야 되는 이런 구간에서는 확실히 이득을 보는 것 같기는 합니다. 낙원 같은 걸로 귀속 골드 생기면 그때 차근차근 1730을 찍을 것 같긴 합니다. 전투력 상으로 보면은 세르카 하드를 가도 되는 스펙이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아슬아슬한 try보다는 굉장히 좀 여유롭게 try를 하고 싶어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spec up을 안 하고 있습니다. 각인은 본캐 각인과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석도 본캐와 같고요. 아크그리드는 전부 다 유물입니다. gem도 그냥 다 발사돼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normal open run을 할 캐릭터이기 때문에 특히나 좀 세팅 부분을 한 번 더 점검을 해놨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얘도 노멀 가기에는 사실 부족함이 없죠. 그래서 이대로 가긴 할 것 같은데 노멀 갔다 와서 앞으로 어떻게 spec up을 할까 좀 고민을 해보면 뭐 고민이긴 합니다. 사실 1719간, 1729간 레이드가 편하고 재밌잖아요. 1730 찍으면 개고생입니다. 종막 하드 가야 되고 세르카 하드 가야 되는데, 그리고 세르카 하드 가면은 계승 나오니까 거기서 또 골드 써야 되는데, 어우, 저는 이거는 내가 하기에는 좀 벅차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여기서 그냥 주는 걸로 천천히 하려고요. 다음은 노멀 거의 땅랩 캐릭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키리 1713레벨이고요. 전투력은 2467입니다. 적당히 괜찮은 전투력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전 캐릭들에 비해서는 스펙이 막 월등하진 않죠. 목걸이는 상단일, 귀걸이 상단일, 반지도 상단일, 팔찌는 좀 좋습니다. 이거는 16인지 17펀치 뭐 아무튼 팔찌는 사기를 좀 쳤고요. 그 다음에 돌은 원한 예둔 77돌, 그리고 나머지는 19강의 상제 상십, 싹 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인은 본캐와 거의 동일한 각인을 쓰고 있고, 보석은 기습으로 받은 거 6레벨, 7레벨 둘둘에다가 그리고 10레벨 멸화, 종원의 빛 요것만 사가지고 넣어놨어요. 아무래도 딜지분이 여기에 몰려있는 캐릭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얘만 줘놨고, 아크그리드는 나름 신경 쓴다고 신경 썼는데 유물 코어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일단은 전설로 질서 해달별 14포인트, 흡수의 일격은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걸 할까? 이거는 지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얘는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냐면 유사시 서폿이 될 수 있다. 급할 땐 이제 또 라폿으로 변해가지고 레이드를 좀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포트 세팅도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서 딸깍 하면 이제 바로 <laughs> 전투력이 한 500점 정도 낮아지긴 하는데요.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웬만하면 딜러로 가긴 할 텐데 혹시라도 진짜 서포트 아무나 와주세요, 제발 같이 레이드 좀 출발합시다, 이런 분이 계시다면은 그때 이제 변할 수 있도록 세팅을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서포트 세팅 살짝 보여드리면 너무 부끄럽긴 한데요. 네, 아무것도 없고요. <laughs> 돌은 96돌이긴 합니다. 각성구동 96돌 있고요. 보석은 좀 낮긴 하네요, 생각보다. 서포 카드도 지금 찢발, 찢겨진 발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다 30각이 되어 있는데 얘는 선택팩이 몇 개 없어서 되려나 모르겠어. 뭐 안 되면 그냥 대사부 써야죠. 그 다음에 아크그리드가 와 정말 너무 화가 나는데 죄송합니다. 네, 서폿이 질서 유물 두 개가 있어요. <laughs> 근데도 1900점인 거야. 개쌀인 거죠. <laughs> 나 저 코어 정수 정가를 칠 수가 있네? 이거 어떡하지? 아무튼 요런 상태인데 이거를 한번 spec up을 좀 해줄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spec up 할 만한 요소들이 좀 있거든요. 이걸 로아업에서 한번 적당히 계산 한번 해볼까? 그러네, 봐봐. 보석 사주는 게 효율이 꽤 좋네. 두 개 정도는 사줄만 할 것 같네요. 사줍시다. 어차피 이 친구 좀 오랫동안 저와 함께 할 친구이기도 하고 올 여름까지는 보석을 줄만한 건덕지가 없거든. 그래서 이거 두 개 정도는 일단 사줘도 괜찮을 것 같아. 보석 두 개 구매. 와, 스펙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2500점. 그리고 포 세팅의 보석도 바꿔줄 수가 있거든요. 와, 2000점을 넘었다. 나이스. 서포트 강해졌습니다. 일단 돌부터 적당히 깎고. 와, 96돌. 하나만 더 붙지. 그아. 77돌에서 96돌로 spec up 됐습니다. 이러면은 2505점에서 2515점으로 야무지게 또 spec up 했고요. 이것만 안 뜨면 돼. 슛, 나이스. 이거를 끼면은 2525점이 됐습니다. 나이스. 그래서 all 14포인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 좀 하자, 님들아. 이거 아크그리드 gem 배치 좀 합시다. 이게 뭐냐면 에이로아라는 사이트인데요. 이걸 그냥 다 빼요. 스캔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로스트아크를 공유하는 거죠. 그럼 이게 화면 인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중지하면은 26개 찍혔죠. 이러고 나서 최적화 실행을 딱 눌러요. 이러면 좋은 코어들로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해코어부터 순서대로 3호인데 추피 1 붙는 거. 자, 이러면은 질서 해달별은 됐죠. 자, 제가 전투력이 2525였죠. 세팅을 최적화하면 2534. 9점 올라갔어. 나이스!
이런 식으로 최적화를 하는 겁니다. 제가 2000점대였거든요. 이렇게 활성화를 하게 되면은 2043점 해서 한 10점에서 20점 정도가 얘도 올랐습니다. 이제 최적화까지 하게 된 겁니다. 뭐지? 이거 악세 바꾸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2534점, 2544점. 스펙업 성공. <laughs> 자, 다음 친구가 귀염뽕짝 상드에용. 이번에 나온 신캐 가디언 나이트인데요. 와, 이게 오체리 캐릭이라 악세는 중중상이고요. 무상제가 지금 20이어가지고 룰렛 한번 돌려볼까? 1억. 아, 왜 그래? 2억? 아, 3억. <laughs> 으아, 4억. <laughs> 으아, 우와. 갈게요. 운명이다. 받아들여라. 됐어. 자, 전투력 저 2297 이었습니다. 짠! 전부 다 아크그리드 완성했고요. 14, 14, 17, 14, 17, 14. 2297점에서 2400점. 이거야. 이 정도는 돼야 try 하지. 자, 이렇게 제 원정대 설계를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일단은 저는 세르카 준비는 완벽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역시 코어를 통한 전투력 상승이 핵심이 아니었나 싶어요. 일단 서머너는 나이트메어 전투력 5034점 계승하고 보석이나 gem을 아마 올릴 것 같아요. 앞으로 spec up은. 소울이터는 전투력 4182점 계승을 하게 되면은 레벨이 1740이 될 것 같거든요. 계승 후에 나메를 도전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전투력이 좀 모자르면 그냥 하대 가고요. 그리고 다음은 서머너 두 번째 거 세르카 노말 오픈런을 이 캐릭으로 가고요. 전투력은 3670점입니다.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재밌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발키리가 이번에 혼돈gem 깎아주고 구륙돌로 바꿔주고, 그리고 칠렙 보석 조금 사줬는데 딜키리는 2544점, 그리고 포키리는 2043점이 됐습니다. 코어 정수가 300개인가가 있어서 그래서 정가를 하나 더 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스펙이 충분하니까 나중에 질서 UUU 될 때 그때 하나의 마스터피스로 spec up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 왼쪽에 있는 이 서머너처럼 all 유물이 되는 순간까지 차근차근 키워줄 것 같아요. 그리고 가디언 나이트 드레드로아랑 어파를 고민을 좀 했는데 결국은 어파로 확정을 지었고요. 별 유물 정가를 했습니다. 전전유, 혼돈은 전유전인 상태인데요. gem각을 전부 다 했습니다. 몇십만원 못 쓰긴 했는데 그래도 점수가 원래 2200점에서 2444점으로 올라갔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발키리와 똑같은 설계를 할 것 같아요.
1710레벨에서 장기 주차하면서 코어 파밍하면서 왼쪽에 있는 얘처럼 전부 다 3000점대를 만들도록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700레벨 서머너는 지금은 특화상소로 하고 있기는 한데 나중에 고창술사로 변경을 할 겁니다. 얘는 뭐 세르카 안 가니까 갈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 저는 아무튼 이렇게 설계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세르카 설계하고 계신지 한번 재밌게 준비해 보시고요. 세르카 노말 공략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하드 공략, 그 다음에 나메 공략까지 준비해 드릴 거니까 공략은 구루루 농담이고요. <laughs> 공략은 김상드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들 준비 잘 하시고요. 좋은 파티원 만나서 원투원클 하세요. 감사합니다.